꼴값을 잘 떨어야 잘 산다. 꼴값 떤다는 말을 부정적으로만 생각하고 계셨나요? 이 강의는 그동안 우리가 오해했던 꼴값의 진짜 의미를 파헤칩니다. 꼴값의 어원부터 자신의 가치를 제대로 알고 그에 맞는 행동을 하는 것이 어떻게 인생을 성공으로 이끄는지 구체적인 방법 세 가지를 제시합니다. 더 이상 남의 시선에 갇혀 있지 마세요. 오늘부터 제대로 꼴값 떠는 법을 배우고 인생의 주인공으로 거듭나시길 바랍니다. 혹시 누군가에게 꼴값 떨고 있네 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아니면 차마 입 밖으로 내뱉지는 못했지만 속으로 누군가를 향해 그렇게 외쳐본 적은 없으신가요? 아마 대부분 있으실 겁니다. 그만큼 우리에게 꼴값이라는 단어는 굉장히 부정적인 의미로 쓰이고 있습니다. 분수에 맞지 않는 행동을 하거나 아니 꼽고 보기 싫은 모습을 볼 때 우리는 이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만약 제가 오늘 여러분, 우리 모두 제대로 꼴값 떨며 삽시다. 그래야 잘 삽니다. 라고 말한다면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아마 저 강사 좀 이상한데 라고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강의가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은 꼴값이라는 단어를 완전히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게 될 겁니다. 그리고 당장 오늘부터 꼴값을 떨고 싶어서 몸이 근질거리게 될지도 모릅니다. 오늘 강의의 주제는 바로 꼴값을 잘 떨어야 잘 산다입니다. 자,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이 단어부터 한번 제대로 들여다봐야 합니다. 꼴값이라는 단어, 대체 어디서 온 말일까요? 국어사전을 찾아보면 얼굴값에 속된 말 또는 격에 맞지 않는 아니꼬운 행동이라고 나옵니다. 딱 우리가 아는 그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 단어를 꼴과 값으로 나누어 보면 이야기가 조금 달라집니다. 여기서 꼴은 본래 골이라는 단어에서 왔습니다. 십오 세기 문헌에도 등장하는 이 골이라는 단어는 사물의 모양새나 됨됨이를 뜻하는 아주 중립적인 단어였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된소리로 발음이 바뀌어 지금의 꼴이 된 것이죠. 그리고 뒤에 붙는 값은 우리가 흔히 쓰는 이름값, 밥값, 몸값 할 때의 그 값과 같습니다. 단순한 가격이 아니라 그 존재가 가진 가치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꼴값의 원래 의미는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자신의 모양새나 됨됨이에 걸맞은 가치라는 뜻입니다. 굉장히 객관적이고 심지어 긍정적으로까지 들리지 않습니까?
이름값을 한다는 말이 그 이름에 걸맞은 행동과 책임을 다한다는 칭찬이듯 꼴값을 한다는 말 역시 자신의 생긴 모습, 자신의 역할, 자신의 상태에 걸맞은 행동과 가치를 보여준다는 의미였던 겁니다. 옛 어른들은 덕담으로 자네, 올해는 꼴값하며 살게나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자기 분수와 역할을 제대로 알고 그 값을 다하며 살라는 아주 깊은 뜻이 담긴 칭찬이자 격려였던 셈입니다. 그런데 어쩌다 이 좋은 말이 우리는 감히 입에 담기조차 꺼리는 부정적인 단어가 되어버렸을까요? 그리고 우리는 왜 꼴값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실패의 쓴잔을 마시게 되는 걸까요? 그 비밀을 알아야만 우리는 다시 이 단어의 힘을 빌려 성공의 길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칭찬이 어떻게 욕이 되었을까요? 여기에는 몇 가지 사회적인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떤다라는 서술어와의 만남입니다. 꼴값을 한다가 아니라 꼴값을 떤다라고 표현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의미가 변질된 겁니다. 떨다라는 말에는 잘난 체하다, 유난스럽게 행동하다와 같은 부정적인 뉘앙스가 담겨 있습니다. 이 부정적인 기운이 꼴값이라는 단어 자체를 물들여버린 것이죠. 또한 남이 잘 되는 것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문화도 한몫했습니다. 누군가 자신의 역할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멋지게 제 몫을 해낼 때 그것을 칭찬하기보다는 어유, 잘났네, 잘났어. 아주 꼴값을 떠는구만 하고 비꼬는 방식으로 사용되기 시작한 겁니다. 자기 자신은 제값을 못하고 있는데 남이 제값을 해내는 모습이 아니꼽게 보였던 것이죠. 이렇게 꼴값은 원래의 좋은 뜻을 잃어버리고 분수에 맞지 않는 행동을 비난하는 단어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문제는 이 변질된 의미가 우리의 무의식 속에 깊이 자리 잡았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남들에게 꼴값 떤다는 소리를 들을까봐 두려워하기 시작했습니다. 내 역할에 맞는 목소리를 내야 할 때 침묵하고 내 능력에 맞는 대우를 요구해야 할 때 주저합니다. 새로운 도전을 앞두고 멋진 옷을 차려입는 것조차 오버한다는 소리를 들을까봐 망설입니다. 스스로 자신의 꼴을 초라하게 만들고 자신의 값을 깎아내리고 있는 겁니다. 이것을 모르면 우리는 평생 남의 눈치만 보다가 내게 주어진 역할과 가능성을 제대로 한번 펼쳐보지도 못한 채 인생을 마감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잃어버린 꼴값의 진짜 의미를 되찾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자, 그렇다면 제대로 꼴값을 떨기 위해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원칙은 바로 내 꼴의 가치를 바로 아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어떤 모양새인지, 어떤 됨됨이를 가졌는지 객관적으로 파악하는 것이 모든 것의 시작입니다. 이것은 마치 건물에 튼튼한 기둥을 세우는 것과 같습니다. 기둥이 튼튼해야 높은 건물을 올릴 수 있겠죠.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꼴을 제대로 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너무 초라하게 보거나 혹은 너무 과대평가합니다. 둘 다 문제입니다. 내 꼴을 정확히 알려면 세 가지를 봐야 합니다. 첫째, 나의 현재 위치입니다. 직장에서의 직급, 사회에서의 역할, 가정에서의 위치 등 내가 서 있는 자리를 명확하게 인지해야 합니다. 사원이라면 사원의 꼴에 맞게, 부장이라면 부장의 꼴에 맞게 행동해야 합니다. 둘째, 나의 현재 능력입니다. 내가 가진 기술, 지식, 경험 등을 냉정하게 평가해야 합니다. 무엇을 잘하고 무엇이 부족한지 알아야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 셋째는 나의 현재 상태입니다. 나의 재정 상태, 건강 상태, 마음 상태를 정확히 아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즉 위치, 능력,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할 때 비로소 나의 꼴이 선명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종이 한 장을 꺼내서 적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나의 위치, 나의 능력, 나의 상태를 있는 그대로 적어보세요. 부끄러워할 필요도 과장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것은 누구에게 보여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오직 나 자신을 위한 정확한 진단서이기 때문입니다. 이 진단이 끝나야 우리는 비로소 값을 매길 수 있습니다. 나의 꼴을 정확하게 파악했다면 이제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가야 합니다. 바로 그 꼴에 맞는 값을 더하는 구체적인 행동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성공을 앞당기는 두 번째 기술입니다. 값은 저절로 올라가지 않습니다. 값을 올리기 위한 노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가만히 앉아서 왜 내 가치를 몰라주지? 라고 한탄만 해서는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행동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만년 대리라는 꼴을 파악했다고 합시다. 그렇다면 대리의 값만 해서는 안 됩니다. 과장의 값, 나아가 부장의 값을 해낼 수 있는 행동을 보여줘야 합니다. 회의에서 누구보다 먼저 아이디어를 제시하고 남들이 꺼리는 프로젝트에 자원하고 후배들을 이끌어주는 리더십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값을 올리는 행동입니다. 내가 가진 돈이 천만 원이라는 꼴을 파악했다면 천만 원에 맞는 소비를 하면서 동시에 앞으로 일억 원을 가질 사람의 값을 해야 합니다. 돈을 더 벌기 위한 공부를 시작하고 투자를 실행하고 부자들의 습관을 따라하는 행동을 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부장이 되면 잘할 텐데, 내가 돈이 많으면 그렇게 할 텐데 라고 말입니다. 순서가 틀렸습니다. 부장처럼 행동해야 부장이 될 수 있고 부자처럼 행동해야 부자가 될 수 있는 겁니다. 먼저 그 값을 해내는 행동을 보여줄 때 세상은 비로소 그 꼴에 맞는 자리를 우리에게 내어줍니다. 지금 여러분의 꼴에 어떤 값을 더해야 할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아주 작은 것이라도 괜찮으니 오늘 당장 그 값을 더하는 행동을 시작해야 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원칙입니다. 바로 제대로 꼴값 떠는 것을 지속 가능한 습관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결심도 하루 이틀 하고 그만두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이것을 우리 삶의 일부로 만들어야 합니다. 어떻게 습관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핵심은 바로 환경 설정에 있습니다. 내 주변 환경을 내가 원하는 꼴에 맞게 바꾸는 것입니다. 내가 만약 더 유능한 직장인이 되고 싶다면 내 책상부터 정리해야 합니다. 항상 배우는 사람들과 어울리고 성공한 사람들의 강연을 찾아 들어야 합니다. 내가 건강한 사람이 되고 싶다면 일단 운동복을 사고 집에서 가장 잘 보이는 곳에 두어야 합니다. 냉장고를 건강한 음식으로 채우고 맵고 짠 음식을 파는 식당 근처로는 가지 않는 겁니다. 이렇게 내 주변 환경을 내가 원하는 꼴의 모습으로 채워나가기 시작하면 나의 행동은 자연스럽게 그 환경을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습관을 만드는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선포하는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나는 올해 안에 반드시 승진할 것이다. 나는 십 킬로그램을 감량해서 건강해질 것이다. 라고 나의 목표를 알리는 겁니다. 이렇게 선포하고 나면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더 노력하게 됩니다. 다른 사람의 시선이 나를 더 나은 꼴로 나아가게 하는 긍정적인 압박으로 작용하는 것이죠. 더 이상 꼴값 떤다는 비아냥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당당하게 나의 목표를 외치고 그 목표에 맞는 환경을 만들어 나가십시오. 그렇게 하나씩 습관을 만들어 갈 때 여러분의 꼴값은 어느새 누구도 무시할 수 없는 진짜 가치가 되어 있을 겁니다. 이쯤 되면 과연 그렇게 해서 성공한 사람이 있긴 한가 궁금해하실 겁니다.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 제대로 꼴값을 떨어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는 얼마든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제가 아는 한 젊은 사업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는 아주 작은 사무실에서 컴퓨터 한 대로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가진 것이라고는 아이디어와 열정뿐이었습니다. 그의 꼴은 누가 봐도 영세한 스타트업 대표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처음부터 최고의 씨이오라는 값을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가장 좋은 정장을 차려입고 출근했습니다. 마치 수백 명의 직원을 거느린 대표처럼 말하고 행동했습니다. 투자자를 만날 때는 단 한 번도 위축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아이디어가 세상을 바꿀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당당하게 설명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뒤에서 수군거렸습니다. 아직 성공하지도 못했는데 겉멋만 들었다며 그를 비웃었습니다. 바로 꼴값 떤다고 비난한 것이죠. 하지만 그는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비전에 맞는 값을 했을 뿐입니다. 그의 그런 당당한 태도와 확신에 찬 모습은 결국 투자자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그의 아이디어가 아니라 그의 꼴값에 투자한 것일지도 모릅니다. 결국 그는 큰 투자를 유치해냈고 지금은 정말로 수백 명의 직원을 둔 성공한 씨이오가 되었습니다. 만약 그가 나는 아직 작은 회사 대표일 뿐이야 라고 스스로의 꼴을 한정하고 그에 맞는 값만 했다면 지금의 성공은 불가능했을 겁니다. 그는 먼저 더 큰 꼴을 꿈꾸었고 그에 맞는 값을 행동으로 보여주었기에 결국 현실이 그의 꼴값을 따라온 것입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내용을 정리해 볼 시간입니다. 우리는 오늘 꼴값이라는 단어의 잃어버린 의미를 되찾았습니다. 그리고 제대로 꼴값을 떨어야만 성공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삶에 적용할 시간입니다. 제가 당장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는 구체적인 액션 플랜을 드리겠습니다. 아주 간단하니 꼭 한번 따라 해보시기 바랍니다. 첫째, 나의 꼴값 선언문을 작성하십시오. 앞서 말씀드린 나의 위치, 능력, 상태를 진단한 것을 바탕으로 내가 앞으로 어떤 꼴이 되고 싶은지, 그래서 어떤 값을 할 것인지 한 문장으로 정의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나는 현재 오 년차 대리지만 팀을 이끄는 리더의 꼴을 갖추고 동료들에게 신뢰받는 일잘러의 값을 하겠다와 같이 말입니다. 이 선언문을 잘 보이는 곳에 붙여놓고 매일 아침 읽으십시오. 둘째, 그 선언문에 맞는 꼴값 비용을 딱 한 가지만 지출해 보십시오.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리더가 되고 싶다면 리더십에 관한 책을 한 권 사고 건강해지고 싶다면 편한 운동화를 한 켤레 사는 겁니다. 나의 목표를 위한 작은 투자는 나의 뇌에게 나는 변화할 준비가 되었다는 강력한 신호를 보냅니다. 마지막 셋째, 주변 사람 한 명에게 나의 꼴값 선언문을 공유하십시오. 배우자도 좋고 가장 친한 친구도 좋습니다. 나의 결심을 나눌 때 목표는 더 단단해집니다. 이 세 가지, 선언문 작성, 작은 투자, 그리고 공유. 이것이 바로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첫 꼴값입니다. 이 작은 행동 하나가 여러분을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만들어줄 나비 효과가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오늘 우리는 꼴값의 재발견이라는 주제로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 꼴값이란 본래 자신의 됨됨이에 걸맞은 가치를 뜻하는 좋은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남들의 시선과 비아냥이 두려워 스스로의 가치를 깎아내리고 있었습니다. 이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더 당당하고 자신있게 제대로 된 꼴값을 떨며 살아가야 합니다. 나의 꼴을 바로 알고 그에 맞는 값을 행동으로 증명하고 그것을 습관으로 만들어 나갈 때 우리의 인생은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 생각하는 당신의 꼴은 얼마짜리입니까? 저는 여러분 모두가 값을 매길 수 없을 만큼 귀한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부디 오늘부터 세상에서 가장 멋지게, 가장 제대로 여러분의 꼴값을 마음껏 떨며 살아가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제 강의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는 더 좋은 강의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